여러분들이 디스크라고 하면 외상에 의해서 크게 온다고 생각하시는데, 결국 제가 진료를 오래 하다 보면은 디스크는 거의 유전이에요. 기본적으로 안 좋은 디스크의 질을 받았기 때문에 조그만한 손상에 확 찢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안 다치는 분들은 어떤 팔십 대 할아버지 엠알아이 찍어봐도 디스크가 아주 건강하신 분도 있습니다. 그 대부분 유전입니다. 디스크가 망가지는 거를 교과서적으로 보면은 첫 번째는 기계적 압박, 위아래로 수직 손-, 손상이 오는 거를 하나를 꼽고, 두 번째는 자가면역 질환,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디스크를 망가뜨리는 유전적인 소견을 볼 수 있겠고, 하나는 염증을 많이 수반하는 컨디션이 생기면 뭐 당뇨라든지 아니면은 뭐 고지혈증이라든지, 이게 연부 조직에 자꾸 손상을 주는 여러 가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또 디스크가 잘 망가져요. 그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보면은 유전 하나만 떡 빼놓고 볼 수는 없겠지만 염증 소견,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, 그리고 많이 쓰는 기계적 압박, 이런 것들이 다 디스크를 망가뜨리는데, 그걸 이기고도 잘 사는 사람들은 유전적으로 엄청 건강한 거고, 그렇지 않고 이제 쉽게 망가지는 사람들은 부모한테 안 좋은 디스크 받은 거죠.